봄봄봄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.
햇빛이 항상 왼쪽이니까 오른쪽도 벚꽃인데 여기는 안 피고 아직 저쪽은 피었어. 와, 이쁘다. 그럼 우리 오늘 저녁에 그 저기 천 근처 산책하자.
응, 응. 갈 수 있겠어?
갈 수 있어.
알았어.
블로그 블로그.
아, 저도요?
<laughs> 같이잖아.
<laughs>
오랜만에 휴무니까.
그쵸. 오랜만에 휴무죠.
아, 진짜 지금 그런 시간이잖아. 그 4월에 여분이가 언제 휴무 나올지 모르고 갑자기 나오면 감사합니다. <laughs>
원래 이번 주에도 휴무 없이 가려고 했다가
다음 휴무 언제 나올까?
이제 주마다 휴무를 스케줄을 짤 겁니다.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.
아, 진짜. 힘내세요.
네.
네, 요즘 남편은 너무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어서
돈을 많이 벌어야 될 때라.
그래서 아침에 일찍 나가서 저녁에 늦게 와서 이렇게 살아요.
거의 뭐 집에 오면 기절. <laughs>
맞아요. 네, 그래서 요즘 우리 이렇게 살아요. <laughs> 그래서 블로그도 많지 않아요. 네, 근데 오늘은 갑자기 휴무니까 완전 갑자기 어제 저녁에 와서 저 오늘 솔직히 계획이 있었는데 <laughs> 아는 사람이랑 같이 벚꽃 보러 가고 싶었는데 오빠가 저녁에 진짜요? 나 내일 휴무인데. <laughs> 끝까지 비밀로. 와, 저거도 이쁘잖아. 저거 노란색 개나리.
엄청 개나리.
저기 보일까? 저기 보일까? 보일까? 개나리 개나리.
예쁘다.
네, 그런 식으로 알게 됐어요. <laughs> 오늘 휴무인 거.
약속만 없었으면 아침에 말하려고 그랬는데.
아유, 그래도 좀 미리 알려줘야지.
약간 서프라이즈. <laughs>
서프라이즈. 진짜 요즘 오빠 휴무가 서프라이즈 같다. <laughs> 서프라이즈야 진짜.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, 아침 아니고 오빠가 늦게까지 잤어요.
눈 떠보니 12시.
자야 되니까. 네, 저 일찍 일어나는데 오빠를 좀 늦게까지 자는 거 시켰어요. 이렇게 푹 자야지 휴무 때.
그쵸. 제가 좀 자야 됩니다.
그래서 지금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.
갑니다.
Go go.
Go go.
솔직히 날씨가 따뜻한데 저는 추위가 좀 많이 타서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입었어요. 날씨가 생각보다 따뜻해요. 여기 밖에 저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옷을 되게 얇게 입어요.
8도야 지금.
뭐 후드,
아니면 그냥 뭐 티 하나.
티 하나, 바람막이 뭐 이런 식으로 입는데, 그래서 제가 입는 스타일 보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좀 따뜻하게 입었어요. 네, 밖에 봄봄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파니니하고 파스타, 레모네이드. 우리 이마트 왔어요. 천천 봐야 돼요. 집에 못 먹을 거 없잖아.
1도 없고.
<laughs> 짬 봅시다. 아, 너무 귀여워. 애기 카트.
내가 많아.
<laughs> 우리 자주 가는 마트 말고 좀 다른 마트에 왔어요. 다 가지고 완벽. 다? 여기 안에 다도 돼? 뻥뻥. 오빠 저거 뭐야? 반짝반짝? <laughs> 이거 해줘.
어?
이거 해줘.
안 돼.
뭐야, 솜사탕이야?
남자 아저씨 여기 있다.
이거 솜사탕이야? 아니야? 뭐야 이거?
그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어있는
아, 난 솜사탕인 줄 알았는데.
여기 잠깐 있어.
아니, 여자 화장실을?
여자 아저씨 저쪽에.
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멀어? <laughs> 남자 화장실 이쪽인데 여자 화장실 완전 반대편이야. 나 까고 있을게. <laughs> 너무 멀어. 요즘 집에서 같이 보드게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어떤 거 고를 거야?
이거 재밌을 거야.
그래, 이거 쓰자.
사건의 재구성.
와, 해보자, 해보자.
이게 어플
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.
뭐야 이거? 아, 이게 어플로도 뭔가 동영상 같은 거 보면서 하는 건가 봐.
아, 재밌겠다. 뭐 카드도 있고 이것저것. 재밌는 거 진짜 많아.
아니면은, 아, 근데 약간 고민인 게 좀 이걸 한 번 하면은 끝이잖아.
뭐? 왜? 근데 이거 항상 범위는 다르지 않을까?
그래?
시작할 때
그런가?
항상 범위는 다르지 않을까?
그런가?
이 게임이잖아. 그래서 항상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은.
한번 해보자. 재밌을 것 같아. 오, 멋있다.
남편은 전을 보고 있어요. <laughs>
신기하다. 오, 진짜 크다.
엄청 커. 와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와, 대박이다. 25m. 대박.
아, 짱! 나 왜? 그럼 나 이걸로.
<laughs>
<laughs> 이것저것 좀 샀어요. 조금씩. 그래도 얼마 나왔어? 16만?
16만 원.
16만 나왔어요. 근데 이거도 3만 얼마잖아요.
거기에 오빠가 그 커플도도 그것도 2만 원이야.
그치. 그래서 좀 비싸게 나왔어. 나머지는 뭐 비싸지는 않아요.
나 항상 장보.
와, 너무 이쁘다. 못 찍을 줄 알았는데. <laughs> 빨리빨리 찍었어요. 너무 이뻐요. 오늘 저녁에 시간이 되면 벚꽃 가러 갑니다. 벚꽃 보러 갑니다. 저 이런 스타일 사탕 너무 좋아요. 너무 귀엽죠? <laughs> 저녁에 저는 간단하게 그냥 만두만 먹으려고 하는데 남편은 뭐가 만들고 있어요. 여보, 이거 이름이 뭐야?
뭐?
이거 이름이?
차슈?
차슈? 몰라요. 남은 보쌈으로 뭐가 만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덮밥으로?
그렇대? 나도 처음 해보는 거야.
오, 신기 신기. 나도 한 입! <laughs> 만두. 와, 여기 밥보다 고기가 더 많아요.
그게 컨셉입니다.
<laughs> 대박이다.
우리가 만약에 오빠랑 같이 먹었으면은 고기가 저거보다 좀 덜 없었을 텐데 여복이 혼자 먹어가지고 고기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.
대박. 그래, 나 그때는 고기 좀 많이 남겼어. 근데 진짜 대박이다.
네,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저녁에 우리 벚꽃 구경하러 왔습니다. 와, 딱 봐도 이뻐요. 이뻐, 이뻐요. 낮에는 못 찍었는데 카메라 조금 아쉽다. 아이폰인데도 잘 보이지 않아. <laughs> 여기 잘 보여. <laughs> 나 위에서 잘 나왔네. 내가 찍으려고. <laughs> 저기 딱 작은 꼬마 중간에. <laughs>